그럼 전혀 지금 관련이 없다 이거죠? 응? 응? 안 되면 뭐. 자, 여러분들.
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, 와, 와,
제가 인파할게. 먼저 뛰어가세요.
빛보다 빠른 속도로 레펠 못 키나?
근육 파괴술.
지금 저는 소울님의 댄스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소울님에게 인터뷰를 신청해 보겠습니다. 네, 소울님? 소울님?
Nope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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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광장에 나와 있는데요. 소울님에게 인터뷰를 신청해 보겠습니다.
User disconnected from your channel.
Nope.
소울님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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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그 위에. 어, 여긴가? 어, 여기다.
아유, 아유, 수리기사님 감사합니다.
어,
어, 어, 어, 출발하면 쏴버립니다. 쐈어. <laughs> 내리세요. 내리세요. 감히 차를 훔치려고 해요.
차 근데 또 이거 또 바퀴가.
이거 지금 알미 맞지?
아, 맞죠, 맞죠. 그쪽도 바퀴를 <laughs> 터뜨려야겠네. 인과응보, 쏘세요. 쏘세요. <laughs> 탄창 좀 줘봐요. 탄창 하나만요. 탄창 하나만 줘봐요.
아니, 지금 누구 있지?
기침이 나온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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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<laughs>
10발 안에 팔면은 50만원. 자, 출발. 무빙 시작. 간장 먼저. 5, 4, 3, 2, 1, 시작.
무빙 봐봐.
이제 죽는다 이제. 오늘 넘나든데?
뭐 하는 거야, 저.
아우, 한 발 남았다.
저거 마우스가
야, 뒤에서 비켜라. 초점 가리잖아. 아, 뒤에서 비켜, 뒤에.
소울님, 그 한 발을 저에게 투자해 주십시오.
뒤에서 비키라고. 뒤에서 비키라고. 초점 가린다고.
한 발을 저에게 투자해 주십시오. 제가 맞출 수 있습니다.
야, 나 가만 놔둬보자. 좀 너무 빡치게, 빡치게, 빡치게. 가만 놔둬보자. 존나 힘들 거야. 존나 힘들 거야.
아까도
놔둬, 놔둬, 놔둬. 한 발 남았어, 놔둬, 놔둬.
User left your channel.
저렇게 힘들면 멈출 거거든.
User joined your channel.
싸워가지고.
5발 안에 죽겠는데.
일곱, 여섯, 일곱.
개못써.
7, 6 아니었어?
1, 7,
6, 6, 6.
농락까지 하시는데? <laughs> 저러고 계속 내비둬 이제. 계속 내비둬.
번개 떨군다.
드디어 더 할 때까지.
얼른 쏴요.
어둠이 체력 안 나는 거 아니야?
어?
아, 피 안 쳤어, 피 안.
형, 형, 형. 왜? 유에버. 예? 일단 유에버 니는 저기 저 섬으로 유배 가자. 왜? 아, 맞추고 있었어요, 소리. 아, 쏘리. 아, 죄송.
안녕히 가세요.